하나님은 세상을 참 아름답게 지으셨습니다. 겉모습만 아름다운 것이 아니라 속도, 내용까지도 선하게 지으셨습니다. 히브리어로 이것을 좋다 그런 표현을 토프라고 하는데요. 이 토프라는 단어 속에는 두 가지의 의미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첫째는 아름답다, 세상을 아름답게 지으셨어요. 그래서 미적인 아름다움을 가리킨 거죠. 뷰티풀이라는 뜻입니다. 하지만 겉으로 미적인 아름다움만 있는 게 아니라 그 알맹이 자체가 선하고 착하고 귀하다, good이라는 뜻도 있습니다. 히브리어 단어에는 이 두 가지의 뜻이 다 포함된 겁니다. 그런데 창세기 1장 31절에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기뻐하시는 모습을 성경이 기록하고 있지요. 하나님이 그 지으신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너무너무 기뻐하셨습니다. 미적으로도 아름다울 뿐만 아니라 착하고 선하고 good, 선한 것이니까요. 진실로 하나님은 이 세상을 심히 좋게 지으셨습니다. 그 중에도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최고의 걸작품으로 지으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 모든 좋은 것을 보시면서 심히 기뻐하셨던 것입니다. 그런데 바로 그 최고의 걸작품이었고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셨던 당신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은 인간이 그 심히 좋은 세상을 죄악으로 오염시켜버린 겁니다. 창세기 6장 5절 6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땅 위에 사람 지으셨음을 한탄하사 마음에 근심하시고, 땅 위에 사람 지으심을 한탄하시고 탄식하시고 마음에 근심하시고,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했습니다. 개역 성경에서는 이것을 관영이라고 표현했습니다. 이렇게 차고 차고 차다가 너무 이제는 채울 데가 없으니까 흘러 넘쳐버린 상태를 한자어로는 관영이라고 표현합니다. 사람의 죄악이 이렇게 외적으로만 자꾸 넘친 게 아닙니다. 사람의 마음속 생각까지도 항상 악한 것들로 꽉 차 있었습니다. 이것을 바라보시던 하나님이 너무 마음이 아파서 땅 위에 사람 지으셨음을 한탄, 탄식하셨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탄식할 뿐만 아니라 그 다음에 마음에 깊이 근심까지 하셨다고 그랬습니다. 근데 이 근심이라는 말을 어떤 번역에서는 그 마음에 깊은 상처를 받으시고, 상처를 받으신 거예요.
창세기 6장 5절 6절을 그래서 쉬운 번역으로 표현하면 이렇습니다. 여호와께서는 땅 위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못됐는지, 또 생각해내는 것이나 궁리하는 것이 얼마나 비뚤어졌는지를 아시고 어쩌다가 내가 이 땅 위에 사람을 만들어 놓았는가 탄식하며 마음에 깊은 상처를 받으셨습니다. 성경 구절은 그렇게 뜻하죠. 제 질문 하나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은 누구에게 상처를 받으시나요? 김정은에게 상처받은 사람 있으면 손 들어봐요. 혹시 오바마 대통령한테 상처받은 사람 있어요? 없어요. 상처는 누구에게 받아요? 사랑한 사람. 너무너무 사랑해서 내가 모든 거 다 쏟아부어준 사람. 그에게 배신당할 때 우리는 마음의 상처를 받는 법이죠. 하나님이 누구 때문에 마음에 깊은 상처를 받으셨습니까? 하나님이 최고의 심혈을 기울여 당신의 모양대로 지어 세워놓은 최고의 걸작품 인간 때문에 상처를 받으셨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형상을 따라 사람을 지으셨습니다. 영육간에 아울러 모든 축복을 부어주시고 세상을 다스릴 권세를 주셨습니다. 그리고 땅에 충만하고 번성하라고 마음껏 축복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이 그렇게도 끔찍한 사랑으로 축복했던 그 인간이 아름답고 선하게 지은 이 세상, 이 토프, 미적으로도 아름다울 뿐만 아니라 이 세상, 선한 이 세상을 탐욕과 타락과 추한 죄악으로 가득한 것으로 만들어 버리고 만 것입니다. 행복의 모든 조건을 다 갖추어 주었더니 그 모든 것을 가지고 불순종하고 살인하고 간음하며 이 세상을 타락의 쓰레기 더미로 만들어 놓고 만 것입니다. 그래서 기가 막히신 하나님은 탄식하며 가슴 아픈 마음으로 여기 심판을 선언하고 계시는 겁니다. 창세기 6장 7절입니다. 이르시되 내가 창조한 사람을 내가 지면에서 쓸어버리되 사람으로부터 육축과 기는 것과 공중의 새까지 그리하리니 이는 내가 그것을 지었음을 한탄함이니라. 나는 오늘 이 아침 저와 여러분이 마음의 귀를 열고 하나님의 탄식 소리를 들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땅 위에 사람 지으심을 후회하시고 탄식하시고, 이 말씀을 뒤바꿔서 오늘 묵상해 보면 어떨까요? 하나님이 나를 이 세상에 보내신 것을 후회하고 계신 건 아닐까요? 나를 목사로 세우신 것에 대하여 하나님이 후회하지 않으실까요? 장로와 안수집사 권사로 세우신 것에 대하여 어떻게 생각하실까요? 나를 구원하신 것 자체에 대하여 하나님이 마음의 상처를 받고 계신 것은 아닐까요?
그냥 제가 묵상하면서 적어봤어요. 본문을 묵상하면서. 서목사야, 내가 처음 네게 왔을 때 너는 참으로 아름다운 영혼이었다. 내가 교회 학교 교사와 성가대를 할 때에도 너는 진정으로 나를 사랑했었지. 내가 전도사가 되어 나를 섬길 때에도 너는 최선을 다했다. 그런데 내가 너를 목사로 기름 부어 내 교회를 맡겼더니 네가 교만해져서 나를 멀리하냐. 네가 이제는 내 음성 듣기를 게을리하냐. 나는 너를 목사로 세운 것을 후회하노라. 혹시나 하나님의 마음이 그렇진 않을까? 얼마나 두려운 말씀입니까? 김장로야, 오해하지 마십시오. 김씨가 하도 많으니까 김장로 쓴 거예요. 우리 교회 김장로님 계시던가. 내가 처음 세례받을 때 너는 그 좋아하던 담배 술 다 끊었지. 그때 그 결단에 대하여 내가 얼마나 기뻐했는지 너는 아니. 내가 서리 집사가 되어 설레는 마음으로 헌금 바구니를 들 때에도 너는 나를 심히 사랑했었지. 내가 안수 집사가 되었을 때 너는 목숨을 다 바쳐 이 교회를 위해 충성하리라 결심했던 것을 나는 잘 안다. 그리고 내가 장로로 안수받을 때 감격해서 눈물 지으며 나에게 사랑을 고백했던 것은 나는 결코 잊지 않는다. 그런데 너는 그 사랑을 왜 잃어버렸니? 너는 왜 그 예전의 겸손한 섬김을 잃어버렸니? 너의 열심은 어디로 간 것이냐? 나는 너를 장로로 세운 것을 후회하노라. 이 집사야, 내가 처음 서울 올라와서 집 한 칸도 없을 때 너는 매일 새벽 제단에서 내 이름을 불렀지. 하루 한 끼니 때우기 힘들 그때에도 너는 언제나 찬송을 부르며 감사했었다. 그때 우리 사이는 얼마나 가까웠니? 내가 기도하면 내가 응답했고 내가 어려울 때마다 나는 너를 도왔지 않니? 그런데 이제 네게 재물 조금 맡겼더니 너는 나를 잊어버렸구나. 너는 가난하던 시절에 그 친구들을 잊었구나. 돈 벌기만 하면 나같이 가난한 사람들을 돕겠다던 그 약속, 축복만 해주시면 주님을 위해 쓰겠다던 그 서약, 너는 다 잊어버렸구나. 오히려 그 재물 때문에 너는 교만의 목만 굳어졌구나. 얘야, 나는 지금 너에게 재물을 준 것을 후회한다. 차라리 그냥 그 가난한 단칸방에 그대로 둘 것을 그랬구나. 혹시 이런 탄식 우리에게 지금 말씀하고 계신 것은 아닐까요? 하나님은 결코 우리를 책망하거나 심판하기를 좋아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다만 우리의 죄악의 관영함을 보시면서도 오히려 우리를 회개케 하고 돌아서게 하시기를 원하시는 긍휼의 아버지이십니다.
호세아 11장 8절을 보면 죄 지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수없이 심판하시기로 작정을 하셨다가도 그들을 너무 사랑하시기 때문에 차마 심판을 내리지 못하시고 다시 사랑의 품으로 불러 모시는 애절한 하나님의 음성이 있습니다. 제가 그대로 읽어드릴게요. 에브라임이여, 내가 어찌 너를 놓겠느냐? 이스라엘이여, 내가 어찌 너를 버리겠느냐? 내가 어찌 너를 아드마같이 놓겠으며 어찌 너를 스보임같이 두겠느냐? 내 마음이 내 속에서 돌아서 나의 긍휼이 너 때문에 온전히 불붙듯 하는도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 오래 참으시는 긍휼을 잊지 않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심판나 작정하셨다가도 돌이켜 우리를 용서하기를 기뻐하시는 아버지 하나님의 길이 참으심의 풍성함을 멸시하지 않으시기를 바랍니다. 첫사랑을 회복하십시오. 처음 하나님을 만났을 때의 그 사랑과 구원받았을 때의 감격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리고 오늘도 우리 가운데 오셔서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는 그 하나님, 내 마음 가운데 모셔드리고 새로운 용기 회복하시는 귀한 아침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이제 아픈 마음으로 세상을 심판하기로 작정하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중에 한 사람 노아만큼은 잊지 않으셨습니다. 창세기 6장 8절입니다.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이 말씀을 직역하면 이렇습니다. 노아는 여호와의 눈에서 은혜를 발견하였습니다. 또 다른 쉬운 번역에 보니까 이렇게 돼 있어요. 노아는 하나님의 눈빛에서 자기를 향한 호의를 발견했습니다. 무슨 뜻인가요? 하나님은 죄악이 가득한 세상을 심판하고자 공의로운 눈빛으로, 얼마나 무서운 눈빛이겠어요. 공의를 심판하시기로 딱 작정했는데 그 순간 노아를 이렇게 바라보시는데 노아를 보는 눈만큼은 그 공의의 눈빛이 아니고 난 널 사랑한다 하는 호의의 눈빛, 은혜의 눈빛으로 그를 바라보고 계셨다는 거죠. 노아가 하나님을 볼 때 그 눈빛을 발견했다는 거예요. 어떻게 수많은 사람들이 있는 중에 특별히 노아만은 은혜의 빛을 발견할 수 있었을까요? 왜 하나님은 그 노아에게만큼은 은혜의 눈빛을 비추어 주셨을까요? 그 정확한 번역은 아니지만 현대어 성경에 보면 그 본문을 이렇게 씁니다. 하지만 노아만은 하나님을 흐뭇하게 해드렸습니다. 히브리어 성경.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했다는 말을 좀 현대어 성경에서 의역을 해놓은 걸 보면 노아만큼은 하나님을 흐뭇하게 해드렸습니다. 누구에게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셔요? 하나님을 흐뭇하게 해드린 사람한테. 세상은 온통 죄악으로 차고 넘쳐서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마땅했습니다. 그러나 여기 한 사람 노아만큼은 하나님을 흐뭇하게 해드렸습니다. 온 세상이 온통 죄악으로 관영했지만 노아만큼은 의롭게 살아보려고 발부둥쳤습니다. 온 세상이 온통 패역했지만 노아만큼은 신앙이 온전하게 살려고 노력했다는 것입니다. 온 세상이 다 하나님을 거역하고 배신했지만 한 사람 노아만큼은 하나님과 동행했다는 말입니다. 창세기 6장 9절 하반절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노아는 의인이여 당세에 완전한 자라 그가 하나님과 동행하였으며. 하나님이 누구에게 은혜의 빛을 비추십니까? 노아처럼 하나님의 마음을 흐뭇하게 해드리는 사람. 온 세상에 썩을지라도 나만큼은 썩지 않아 보려고, 이게 쉬운 일 아니에요. 하지만 썩지 않아 보려고 몸부림치고 노력하는 사람. 어떤 때는 똑같이 넘어갈 때도 있어요. 실수할 때도 있고 넘어질 때도 있어요. 그렇지만 안 해보려고 발버둥 치고 노력하는 사람. 장하다. 하나님이 바라보시며 은혜의 빛을 비추어 주신다는 거지. 노아의 신앙, 우리가 지금 히브리서 11장을 강해하고 있는데요. 이제 아벨 그리고 에녹, 오늘은 노아인데 노아의 신앙을 아주 잘 표현한 단어는 순종이라는 말입니다. 저희 은사였던 리처드 포스터 교수님은 순종이라는 단어에 두 가지가 포함되어 있다고 소개했어요. 그 책 속에 보면 순종에는 첫째는 뭐예요? 잘 듣는 거가 들어있어요. 잘 듣지 않고 부모님께 순종할 수 있어요? 하나님의 마음이 어디에 가 있는지 모르면서 우리가 하나님께 순종할 수 있겠어요? 아니요. 순종에는 첫 번째 잘 듣는 것부터 있어요. 두 번째는 잘 들었으면 부모님의 마음, 하나님의 마음을 알았으면 그 말씀, 들은 말씀대로 실천하는 거예요. 행동으로 옮기는 거예요. 이거 바로 순종 속에 포함되어 있다는 거죠. 근데 노아는 바로 그 두 가지를 잘했다는 거예요. 잘 들었어요. 그리고 들은 대로 실천했어요. 아벨의 믿음은 참된 예배를 드리는 믿음이었다고 한다면, 에녹의 믿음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믿음이었다면, 노아의 믿음은 순종하는 믿음이었습니다.
노아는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도 그 말씀을 그대로 토달지 않고 그 말씀을 들었습니다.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붙잡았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대로 100년 이상을 실천하고 순종하면서 살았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보면 믿음으로 노아는 아직 보이지 않는 일에 경고하심을 받아 경외함으로 방주를 준비하여 그 집을 구원하였으니 라고 말씀합니다. 믿음으로 노아는 아직 보이지 않는 일, 증거가 없어요. 자기 머리로 이해되지도 않아요. 아니 100년 뒤에 홍수난다. 그걸 오늘부터 준비할 이유가 뭐가 있겠어요? 그리고 홍수날 가능성? 글쎄요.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명령을 받았어요. 근데 경고하심을 받아 경외함으로라고 표현했는데 이 경외함으로라는 게 이 단어가 헬라어 원서에서 아주 중요한 단어입니다. 경외함. 우리는 이제 보통 경외함 그 단어하고는 조금 다른 단어인데요. 이 단어는 헬라어에서는 신약성경에 딱 한 번 여기밖에는 등장하지 않는 단어입니다. 독특한 단어예요. 유람바노라는 단어인데요. 유라는 말은 good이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복음, good news, 그게 뭐예요? 유앙겔리온, 그렇죠? 유는 좋은 것이고요. 앙겔리온은 소식이라는 뜻이에요. 유앙겔리온은 좋은 소식, 그래서 복음이에요. 유라는 말은 좋은 거예요. 잘하는 거예요. 람바노라는 말은 쥔다는 거예요. 꽉 붙잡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경외함으로 말씀을 받는다는 뜻은 그 말씀을 잘 들어요. 잘 듣고 잊어버리지 않도록 꽉 잡는 거예요. 이 유람바노예요. 그게 경외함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태도. 이게 노아의 태도예요. 그러면 들었으면 어떻겠어요? 듣고는 잊어버린 게 아니에요. 방주를 준비하여 그 집을 구원하였어요. 실천에 들어간 거지. 잘 듣고 순종한 겁니다. 우리 한글은 아니죠. 한자어에 이 순종이란 말을 순종이란 말보다 더 그 의미에 적합한 단어는 청종이란 말이 있습니다. 들을 청자, 따를 종자. 그러니까 순종보다는 사실은 헬라어 성서나 성경의 순종의 단어를 더 잘 설명하고 있는 단어입니다. 자, 순종 또는 청종이 하나님의 마음을 흐뭇하게 해드린 것입니다. 창세기 6장도 주의 깊게 읽어보다가 보면 노아는 바로 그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꽉 약속을 붙잡고 철저하게 준행하였음을 봅니다. 창세기 6장 22절, 노아가 그와 같이 하되 하나님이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7장 5절에도 노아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온갖 죄악이 난무하던 그 혼란한 세상 한복판에서 하나님 말씀대로 산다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 일이었겠습니까? 그것도 높은 산 꼭대기에다가 배 같지도 않은 배, 그거를 짓는다는 것, 그것도 100년 동안 지어야 한다는 게 얼마나 순종하기 힘든 하나님의 명령이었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노아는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하나도 빠짐없이 준행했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음을 보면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비결이 바로 여기 있습니다. 하나님은 순종하는 자에게 은혜의 빛을 비추어 주시는 분이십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어느 부모가 순종하지 않는 자식을 기뻐하겠어요? 순종하는 자식에게 왜 매를 들겠어요? 저부터도 순종 자랑하는 잘하는 자식에게 내 가지고 있는 거 다 좋은 거 다 주고 싶어요. 하나님이라고 안 그러시겠어요? 여러분 가정에서 부모님에게 사랑받기를 원하세요? 순종하세요. 이 세상을 사는 동안에 하나님께 복받고 은혜로 한평생을 살고 싶으세요? 하나님 앞에 순종하세요. 순종이 비결이에요. 옛날에 한 수도사가 올리브나무 묘목을 심었습니다. 그리고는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주님, 연약한 뿌리가 잘 자랄 수 있도록 단비를 내려주세요. 얼마 후에 그는 또 기도했습니다. 이번에는 맑은 햇빛, 말이 이렇게 안 나와요. <laughs> 비를 내렸으니까 이제는 햇빛을 비추어 주세요. 얼마 후에는 또 기도했습니다. 이젠 뿌리가 튼튼하도록 서리를 좀 내려주세요. 근데 서리를 맞고 그만 이 작은 올리브 나무는 얼어 죽고 말았어요. 상심한 수도사가 자기 옆방에 있는 수도사를 찾아갔습니다. 옆방 수도사가 키우고 있는 올리브 나무는 잘 자라니 튼튼하게 커가고 있어요. 비결이 뭐냐고 물었어요. 그랬더니 이 수도사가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나는 나무를 키울 때 그 나무를 만드신 하나님께서 나보다 더 그 나무를 더 잘 알고 계시기 때문에 다만 이렇게만 기도해. 주님, 이 나무가 필요한 것을 필요한 때에 언제든지 알아서 공급해 주십시오. 강풍이든 햇빛이든 바람이든 비든 서리든 주님 뜻대로 부어주소서. 이렇게 기도했더니 이렇게 잘 자랐어. 첫 번째 수도사의 실수가 뭡니까? 자신이 다 계획한 거예요. 비 주세요. 햇빛 주세요. 그 다음에 서리 주세요. 자기가 스케줄을 쫙 짜놓고 전능하신 하나님을 그냥 심부름꾼으로만 이렇게 불러다가 자신의 계획 속에 하나님을 잘라고 온 거예요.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믿는다 그러면서도 제 생각 속에 하나님을 꿰어 만들려고 얼마나 잘못 범하고 있는지 모릅니다. 주님, 아무리 생각해봐도 산꼭대기에다 배를 짓는다는 건 말이 안 되는 것 같은데요. 하늘에 구멍을 낸들 이 세상이 온통 다 물로 가득 찬다는 게 말이 돼요? 아니, 그 많은 동물들을 넣을 그 배를 어떻게 100명도 아니고 우리 가족, 요 가족이 만들어내라고 하십니까? 좀 가능한 걸 우리들에게 시켜주시지. 하나님이 우리에게 명령하시는 것은 때때로 이해가 되지 않은 명령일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불가능한 것을 명령하시는 분은 아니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명령하셨습니다. 너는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 내가 지시할 땅, 내가 보여줄 땅으로 가라. 보여줄 땅, 아직 보여주지 않은 땅, 어디로 갈지도 모르는 땅, 그걸 출발해서 떠나라 하고 명령하실 때 아브라함은 75살에 20대 청년, 모험을 좋아하는 그때가 아니라 안주하고 싶은 75세의 할아버지가 갈 바를 알지 못하고 친척집을, 집을, 고향 땅을 떠나서 출발합니다. 그래서 믿음의 조상이라고 부름받습니다. 불순종하는 사울을 향하여 사무엘은 말했습니다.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 앤드루 머레이라고 하는 사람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 것과 동시에 순종의 학교에 입학을 하는 것입니다. 순종은 믿음의 가장 기본이라는 뜻이지. 히브리서 기자는 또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님도 순종을 배워서 온전함이 이루셨습니다. 누구도? 예수님도. 그렇다면 우리는 더 말할 것도 없지. 오늘날 한국 사회에 가장 큰 문제가 있다면 그것은 법규를 지키지 않는 것입니다. 운전을 하는 사람 치고 노란 중앙선 넘어서는 안 된다는 사실을 모를 사람이 없습니다. 빨간불이면 결코 앞으로 나아가서는 안 된다는 사실을 모르는 사람이 없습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그냥 빨간불에도 막 달려갑니다. 중앙선도 막 넘어옵니다. 아니, 이게 지난주에 설교 원고를 준비했는데 오늘 아침에 이 두 사건을 다 경험했어요. 집에서 교회 출근하는데 목사가 아무리 급해도 아무런 차가 오지도 않아요. 그렇지만 파란불 직진 신호가 있는데 좌회전해서 이 대학로 들어올 수는 없잖아요. 지키고 있었습니다. 웬 차가 웽 하고 가더니 내 뒤를 돌아가지고 아직 신호 안 바뀌었어요. 중앙선 획 돌더니 유턴해가지고 일로 갑니다. 오른쪽으로.
그건 좋았어요. 직진신호 파란불이었는데 노란불로 바뀌고 빨간불이 딱 들어왔어요. 내가 2분이니까 기다렸는데 한참 기다렸잖아요. 차도 없는데. 근데 갑자기 저 뒤에서 차 두 대가 오는데 얼마나 달리는 차, 내가 보기에 한 120km는 나온 것 같아요. 차 한 대가 빨간불인데 그냥 달려오는 거예요. 내가 그냥 신호만 믿고 그 차 못 보고 그냥 들어가서 아마 정면으로 충돌했을 것 같아요. 안 지켜요. 안 지켜. 그래서 한국은 네 번째 교통사고의 나라가 되고 있습니다. 오늘날 한국 교회의 가장 큰 문제는 말씀을 알면서도 지키지 않는 것입니다. 라디오만 틀면, TV만 켜면 유명한 목사님들의 설교가 다 들려옵니다. 그래서 요즘 한국 교회 성도들은 목사들의 설교 채점은 아주 잘합니다. 근데 들은 말씀을 실천하는 사람이 없습니다. 이것이 문제입니다. 기도에 관한 설교를 들었습니다. 그렇다고 기도를 시작하는 사람은 별로 많지 않습니다. 찬송에 대한 말씀을 들었습니다. 찬송 그 다음 주에도 별로 안 불러요. 사랑에 대한 설교를 들어도 사랑을 베푸는 데는 너무나 인색합니다. 그저 마음의 감동만 찾지 자신의 변화, 삶의 변화를 추구하지 않습니다. 한국교회의 문제입니다. 한국에는 똑똑한 사람이 없어서 문제가 아니라 너무 많아서 탈입니다. 모두 다 똑똑한데 막상 일꾼으로 쓰려고 하면 사람을 찾기가 힘듭니다. 너무 똑똑해서 쓸 데가 별로 없습니다. 무슨 얘기인지 이해가 되십니까? 주방에서 정말 꼭 필요한 그릇이 무엇인지 아세요? 금그릇, 은그릇 아닙니다. 함지박 큰 게 아닙니다. 금그릇, 은그릇은 1년에 한 번 쓸까 말까 하지요. 함지박, 김장할 때나 필요하지요. 매일 밥상에 올라오는 것은 흙으로 빚은 질그릇, 간장 쫑지는 맨날 올라와요. 금그릇, 은그릇 되기를 다투지 마십시오. 큰 사람 되고자 비전과 꿈 가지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세워주시면 되는 거지. 다만 하나님 손에 딱 맞아서 쓰기 편한 그릇이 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들어 마음껏 영광스럽게 사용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6.25 전쟁 때 실명을 했습니다. 고아원에서 자라나 한 미군의 도움으로 미국 인디애나 주립대학을 공부를 했고요. 그리고 오스트리아로 유학을 가서 성악을 공부해 아주 훌륭한 성악가가 된 사람이 있습니다. 킴 웍스라고 하는 시각장애인이죠.
간증이 너무 좋아서 빌리 그레함 목사님이 항상 같이 다니면서 찬양도 하고 간증도 했습니다. 그분의 간증 중에 정말 마음에 감동이 되는 간증이 하나 있어요. 사람들이 장님이 나를 인도할 때 저 100m 앞에 뭐가 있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단지 앞에 물이 있으니 건너뛰라고 말하고 층계가 있으니 발을 올려놓으라고 합니다. 나를 인도하시는 분을 내가 믿고 한 걸음씩 걸음을 옮기기만 하면 나는 가고자 하는 목적지에 반드시 도달합니다. 하나님께서도 우리를 인도하시는 방법이 똑같습니다. 나는 10년 후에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릅니다. 20년 후에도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고 또 알고 싶지도 않습니다. 다만 오늘 무엇을 해야 할 것인지를 보여주시는 그 하나님께 믿음으로 순종하면서 매일매일을 잘 살면 하나님께서는 나를 인도하셔서 내 평생에 하나님이 내게 약속하시고 계획하신 일들을 이루어내시는 것입니다. 아멘. 내일 일은 난 몰라요. 하루하루 살아요. 10년 후 몰라도 돼요. 20년 뒤 걱정하지 마십시오. 다만 오늘 하루 주님께서 주시는 말씀 따라서 성실하게 최선을 다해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한평생 동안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고 복 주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날마다 순간마다 주시는 말씀 믿음으로 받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갈 때 우리 앞날 복되게 인도해 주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미래에 대하여 너무 걱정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오직 오늘 우리에게 명하신 삶에 충성스럽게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을 우리에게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